내 잠은 어디 갔지?
내 잠은 7시 55분인가요?
7시 45분. T201, TW201.
응.
저기 저기 저기.
D31. 이게 각도가 힘들다.
이번에도 우리 핀 친구를 데리고 왔지. 하지만 이번에는 핀 친구와 루나짱! 아, 이거는 우리 유튜브 팬페스트에서 만난 친구가 선물을 준 건데 이번 여행 때 동전 지갑, 나 말 발언권 지금 뺏기는 거야? 동전 지갑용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려요. 안에 들어있는 그림도 다 봤지요?
아, 캐리어는 촌스러운 이런 겁니다.
촌스럽다뇨. 이거 이번에 새로 장만한 저의 세컨 캐리어인데요. 귀여운 이런 껍다구입니다. 껍다구. 겁나 귀엽죠? 이번에는 홍합 껍다구를 구매를 해봤어요. 물론 껍다구 속에는 더 예쁘죠.
이거 빤스야. 밑에서는 자크를 채워야 돼요.
맞아 맞아. 빤스.
빤스 라인이 있어. 응? 안녕 빤쭈.
빵 사줄까?
안 먹어.
아, 들어가는 곳에 나와갑니다.
어? 왜 막혀있는데?
어?
6시부터 여네 게이트가. 그렇습니다. 게이트가 시간이 다 정해져 있는데 4번 게이트만 24시간이라고 합니다. 새벽에 출국하시는 분들은 4번 게이트로 가주세요. 어디 가요 자꾸?
<laughs>
에?
얘 왜 그렇게 해서?
This is Sparta!
왜 내 영상을 싫어하는 걸까?
네, 제가 이 여행의 가이드입니다.
가세요. 그렇습니다. 이 영상은 저는 한국에 남고 곽과 곽 친구만 일본에 가는 그런 영상이죠.
1층 입국장입니다.
저는 임무를 다 했으니 다시 지구로 가서 잠을 잡니다. 5시 42분이고요. 오늘 밤도 이렇게 날을 샜어요. 역시 새벽에는 이렇게 나오면 기분이 싱숭생숭하죠. 너무 우울한데? 항상 같이 여행을 다녔었는데 저는 가게 때문에 이번 여행에는 같이 가지 못했어요. 곽이 지금 5일 동안 도쿄 여행을 가게 된 건데 그 5일 동안 나는 뭘 하고 지내는지 한번 나도 여행은 못 갔지만 재밌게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계획을 해봤어요. 근데 솔직히 재밌을 것 같진 않거든. 그럼 저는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 새벽에 곽을 잘 데려다주고 무사히 잘 도착을 해서 열심히 자다가 나왔어요. 오늘은 새벽부터 움직여야 되는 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크레이지 WC는 공식 휴무날이 아니지만서도 임시 휴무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뭘 할까 하다가 고향에 잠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랜만에 밥을 먹고 친구들 잠깐 만났다가 내일 일해야 하기 때문에 못해도 12시에는 출발해서 다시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아쉽지만 잠깐이라도 친구들을 보고 가족들을 보니까 뭐 피곤하더라도 왔다 갔다 해야겠죠.
형님 여기만 있으면 뭐 심심할 틈이 없겠네. 저는 지금 곽을 몰래 데리러 왔는데 곽은 이걸 타고 온다. D번으로 온다는 거겠죠? 그러면 나는 D에 가서 잠복을 할 거예요. 저는 D 출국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는 이 몰래 카메라를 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고 있었어요. 가게도 오늘도 어김없이 어쩔 수 없는 휴무를 가졌습니다. 원래 35분 도착인데 202, 23분 도착한대요. 그럼 뭐 짐 찾고 나면 40분, 50분에 나올 거니까 20, 30분 남았네요. 어떻게 놀릴지 지금 고민 중인데 가서 놀래킬지 갑자기 쓱 나타날지 고민입니다. 곽이 타고 오는 비행기가 조금 전에 착륙을 했다. 빨리 나와라! 곽이 탄 비행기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3시 45분이고요. 자, 이제 저는 잠복을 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기둥과 전광판 사이에 숨어 있어요. 곽이 얼른 나와야 될 텐데. 근데 내가 걱정되는 게 설마 나오는 출구가 엇갈리진 않겠죠? 혹시나 해서 방금 통화를 해봤는데 곽은 이제 입국 심사장으로, 출국 심사장? 아무튼 거기 심사하는 데로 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짐도 안 찾았다고 하고요. 또 혹시나 엇갈릴까봐 버스를 타고 오라고 하면서 인터넷에 찾아보니 도착하는 D번 거기서 나오면 바로 버스가 있다고 뻥을 쳤어요. 그러면 엇갈릴 일이 없이 곽은 어차피 D로 나오겠죠. 일단 안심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정말 겁나 안 나와. 거북이야, 거북이. 곽이 나왔습니다. 못 찾으세요? 못 찾으세요? 못 찾으세요? 못 찾으세요?
깜짝이야. 뭐야? 뭐야? 너, 야! 사기구나!
내가 오늘 너 데리러 오려고 가게도 닫았다.
아, 진짜 웃겨. 너 아까 염탐하려고 전화한 거지? 아, 어이없어. 뭐야?
반갑지?
아, 반가워.
너 너무 못 잘라.
잘리기만 하면 되지.
아.
역시 가위는 려리지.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먹자. 빨리빨리빨리 먹어야 돼.
먹어.